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중국의 특별한 앱이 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해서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중국에서 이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앱 이름이 죽었니입니다. 죽었니. 예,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예, 어, 이것이 이제 예, 死了吗, 死了吗 이렇게 하는데 한국어로 하면 죽었니 하는 앱이 개발됐는데 이것이 어, 일 인 가구 그 생사 확인을 할 수 있는 이런, 이런 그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젊은이들 위주로 굉장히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앱 명칭은 이제 이름부터 직설적인, 즉, 직설적입니다. 死了吗 이럽니다. 死了吗, 에, 이렇게 죽었니 하는 뜻입니다. 이 앱은 혼자 사는 사람들의 안부를 확인하는 기능을 내세우고 있고, 그래서 최근 이제 애플 앱스토어 유료 앱 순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중국의 유명 배달 한번, 예, 요거 좀 잠깐만 한번 함께 보시죠. 예. 여기 애플의 이제 어, 饿了么입니다. 饿了么 하는데 이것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것은 중국의 유명 배달 앱이 앱 플랫폼인 饿了么 이런 게 있습니다. 饿了么 하는데 이거는 배고프니 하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유명 배달, 배달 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饿了么 이런 것이 있는데 배고프니 하는 이런 뜻인데 이것을 패러디한 명칭으로 이제 饿了么 이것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이 의외로 굉장히 젊은 층을 위주로 이제 이렇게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이런, 이런, 이런 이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앱의 출시 배경을 보면 중국 내에서 이제 일 인 가구가 급증하고 있는데, 예, 그에 따른 고독사에 대한 젊은 층의 그 공포와 실제 수요를 반영하여 제작되었다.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굉장히 그, 어, 이 앱이 이제 최근 중국 애플 스토어 유료 앱 판매 순위 일 위를 기록하면서, 어, 사회적인 현상으로 지금 중국에서 떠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앱은 이제 기능은 매우 단순합니다. 어, 기능은 매우 단순한데 뭐, 뭐, 뭐 확실한 작동 원리를 이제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생사 확인 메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기-, 기능을 보면 이제 매일 체크인을 하고 또 부재를 감지하고 또 자동으로 알림 장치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비용을 지불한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사용자는 매일 앱 중앙의 체크인 버튼을 눌러서 자신이 무사함을 이제 인증을 한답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이, 이 이틀 연속 체크인을 이제 사용자가 이틀 연속으로 체크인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 시스템이, 시스템이 이제 이상 상황을 간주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삼 일째 되는 날에는 미리 설정해둔 비상 연락처가 있는데, 그건 이제 가족이나 친구 등의 비상 연락처로 이제 안부 확인으로 이제 요청을 하는데, 이메일이나 뭐 이런 메일로 이제 연락을 한다고 합니다. 아, 그러고는 이제 비용은 팔 위엔입니다. 팔 위엔. 한국 돈으로 한 천육백 원 정도, 굉장히 저렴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회성 유료 결제 방식인데, 한국 돈으로 천육백 원 정도를 주면 이제 매일매일, 어, 이렇게, 어, 이런 죽었는지 살았는지 <laughs> 이런 것들을 이렇게 확인해 준다는, 어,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앱입니다. 이제 그래서 중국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중국은 계속해서 일 인 가구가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시면 이천이십이, 중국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 인 가구가 일억 명을 넘었습니다. 아, 지금 잘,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예, 요게 일억 명을 지금 일억 삼, 삼백이십칠만, 저기로 돼 있어요. 일억 명을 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천 년부터 보면 계속해서 삼천백만에서 사천육백만, 육천만, 칠천사백만, 팔천구백만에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일억 명을 이제 넘었습니다. 아, 그래서, 음, 일억 명을 넘고 있는데, 이 이제 일 인 가구의 특징을 보면은 이제 일 인 가구들이 젊은 층에서 일 인 가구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데 보면 일 인 혼자 살기, 살기에 이제 편리함이 있고, 또 자기 발전을 위한 취미 생활을 할 수가 있고, 또 자기 사랑을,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제 소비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계속해서 혼자서 할 수 있다. 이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젊은 층에서 이제 일 인 가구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앱이 이제 젊은 층들 사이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인 혁신보다는 중국 사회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일 인 가구로 혼자 살다가 이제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아무도 모르게 방치될 수 있다는 그 공포가 이제 중, 젊은 층들 사이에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혹시라도 모를 죽음이라는 이 금기시 되는 소재를 직선적인, 직설적인 그 마테, 마케팅을 통해서 당당하게 꺼내어 오히려 신뢰와 주목, 주목을 얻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돈 이제 팔 위엔, 어, 한국 돈으로 천육백 원 정도로 최소한의 저렴한 그리고 이제 안, 비용으로 그 굉장히 사회적 안정, 안전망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이런 가성비가 주요했다. 이렇게 해서, 어, 이 썰러머 하는 죽었니 하는 이 앱이 지금 젊은 층을 위주로 돌풍을 이-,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들은 향후 이 앱이 이제 단순 체크인을 넘어서 이제 심박수, 우리들의 심박수를 이제 예, 측정한다든가 또는 스마트워치 연동 가능성, 그리고 위치 추적 등, 어, 등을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더 정밀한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그 생사 데이터를 민간 앱이, 민간 앱이 이제 관리하는 것에 대한 윤리 및 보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앱 이름이 주는 이제 거부감에 대한 비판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어, 앱 이름이 지금 죽었니 하는 그런, 어, 그 너무나 직설적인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중국어는 썰러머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비-, 거부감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제 이와 유사한 시스템이 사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전력 사용량이나 또는 통신 데이터를 분석해서 고독사를 예방하는 에이아이 돌봄 플러그 이런 것이 있는데, 이게 이제 이와 약간 비슷하다 이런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안부 살, 안부 살핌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혹시라도 혼자 사는 노인들을 위해서, 노인들에게 뭐 고독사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자체 중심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약간 중국에서 어, 어, 이제 유행하는, 어, 앱, 그 어슬, 얼, 얼러마 하는 거, 얼러마 죽었니 하는 그런 시스템과, 아, 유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이 생사를 확인한 우리나라도 역시 이제 일 인 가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는 특히나, 어, 일 인 가구 중에 이제 노인 일 인 가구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쓸러머 하는 중국의 이 앱이 한국에도 들어오지 않을까, 들어올 수 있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 이순임이었습니다. 이순임 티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